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오늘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서요, 어, 검찰개혁 입법 청문회가 열렸는데요. 더불어민주당 소속의 추미애 국회 법세, 법사위원장은요, 국제, 법제사법위원장은 법사위 전체회의 개의에 앞서서 국민의힘 측을 향해 가지고 노트북에 붙어놓은 정치 구호는 회의 진행을 방해하니 철거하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래야 회의를 시작하겠다고 말했는데 국민의힘 의원들이 손을 들면서 의사진행 발언을 신청했고 추 위원장은 회의가 아직 시작되지 않았다며 발언권을 주지 않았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에, 여야는 지난 십육 일 표결 끝에 부결된 나경원 국민의힘 의원에 대한 간사 선임의 건 민주당이 제기했으나 아직 제보에 뚜렷한 근거를 제시하지 못한 조희대 대법원장과 한덕수 전 국무총리 회동설을 주제로 언쟁을 벌였습니다. 그러자 추 위원장이 개의를 하지 않았는데도 정회를 선포한다고 말하는 해프닝도 있었습니다. <laughs> 웃기지 않는 일이 벌어졌어요. 회의는 예정보다 한 삼십 분 늦어진 오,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개의를 했는데요. 자, 개의 후에도 나경원, 조배숙, 송석준 국회의원 의원들은 노트북에 붙인 게 뭐 정치 공작, 가짜뉴스 공작, 민주당 손 뱃말을 떼지 않고 이를 철거하라는 국회 경위에게 저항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러자 어, 추미애 위원장은 질서 유지권을 발동하겠다며 어, 나 의원과 조배숙, 송석준 의원에게 회의장 퇴장을 명령한 뒤 회의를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국민의힘 의원들이 말이죠, 위원장석으로 몰려가가지고 발언권을 빼앗고 퇴장을 시킨 게 맞느냐며 의사진행 발언을 달라고 거듭 요구했지만 추미애 위원장은 이를 무시한 채 <clears throat> 청문회에 출석한 증인, 참고인을 소개하는 등 회의를 계속 진행을 이어갔습니다. 항의하는 국민의힘과 이를 비난하는 민주당의 고성 속에 말이죠, 회의장은 완전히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그리고 증인이 여러 명 나왔는데 증인을 대표해 선서한 신응석 전 서울 남부지검장이 위원장석을 둘러싼 국민의힘 의원들을 비집고 선서문을 추 위원장에게 전달하는 총극도 벌어졌습니다.
저는 여기서 하고 싶은 게 추미애 위원장은 이번 육선 의원이었잖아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사일, 사일공에 하남시 갑 국민의힘 후보로 나왔는데 원래는 낙선입니다. 국민의힘 이용 후보가 당선이 됐어요. 음? 당선됐습니다. 그런데 선관위가 추미애 의원을 당선시킨 거 아니겠습니까? 부정선거 있다는 거 아니에요? 부정선거. 지난 이십이 대에서 더불어민주당의 지역구에서 가짜 국회의원이 오십삼 명입니다. 제가 명단도 발표했고 추미애 의원과 이용 후보 간의 사전선거와 사후선거, 당일선거 제가 다 방송해드렸습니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나는 추미애 법사위원장 자격이 없다고 보는 겁니다. 에? 부정선거 밝혀야 돼요. 다 낙선시켜야 되고 다시 선거해야 됩니다. 에? 그러면서 말이죠. 추 위원장은 회의 진행을 멈추고 국회회의 방해죄를 규정한 국회법을 낭독했습니다. 뭐라고 했느냐? 백육십오 조 이랬습니다. 백육십오 조는 국회회의 방해금지입니다. 누구든지 국회의 회의, 본회의, 위원회, 소위원회 각종 회의를 말하며 국정감사 및 국정조사를 포함한다. 즉 방해할 목적으로 회의장이나 그 부근에서 폭력행위를 하여서는 아니 된다. 그리고 백육십육 조 국회회의 방해죄를 읊었습니다. 백육십오 조를 위반하여 국회회의를 방해할 목적으로 회의장이나 그 부근에서 폭행, 체포, 감금, 협박, 주거침입, 퇴거, 불능, 재물, 손괴의 폭력행위를 하거나 이러한 행위로 의원의 회의장 출입 또는 공무집행을 방해한 사람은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이렇게 읽었습니다. 물론 뭐 백육십육 조 이 항도 읽었습니다. 음? 자, 그러자 국민의힘 의원들은 그제서야 아, 자리에 하나둘씩 착석했습니다. 그러나 의사진행 발언을 달라거나 간사선임을 해야 한다는 등 요구를 계속 이어갔습니다. 추 위원장은 이에 국회 경위에게 퇴장을 명령한 새 의원 퇴장에 협조해달라고 요청했고, 국회 경위들이 회의장에 들어와 국민의힘 의원을 의석을 둘러싸기도 했습니다. 그러자 장경태 의원, 이 가짜 국회의원이죠. 동대문에서 출마한 가짜 국회의원입니다. 민주당에서 윤석열도 못 걸어나가더니 윤석열과 똑같은 사람들이군요. 에이 하는 짓들이 똑같아 그냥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 가짜 국회의원 장경태. 그리고 이성윤은 끌어내세요. 고함이 터져나왔습니다.
그러자 추 위원장도 나 의원을 향해서 그렇게 하시는 것이 윤석열 오빠한테 무슨 도움이 되냐고 비아냥댔습니다. 자, 이 참 대한민국 큰일 났습니다. 어? 가짜 국회의원 부정선거로 국가 기본 질서를 완전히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국회 법사위가 난장판이 됐으니 말입니다. 에? 대한민국이 제대로 굴러갑니까? 정치는 국회의원들이 대한민국을 망쳤습니다, 여러분. 자, 추 위원장은 양측의 고성이 자다, 잦아들지 않자 이윽고 정회를 선언했습니다. 회의 시작 이십 분 만입니다. 그런데 청문회 출석한 열여섯 명 증인들은 멀뚱히 정면만 응시한 채 시간을 보냈습니다. 여기에는 뭐 수사관들도 있고 직업, 지검장도 있고 검사들도 있고 뭐 다양한 청문회 출석한 사람들은 멍하고 시간만 흘러보냈습니다. 그러자 회의는 정회 후 삼십 분이 지난 오전 열한 시 이십 분에 속개가 됐는데 회의가 다시 시작됐지만 상황은 별반 차이가 없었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은 위원장석 주변으로 몰려가 항의를 계속 이어갔습니다. 나경원 의원은 국민의힘 다섯 명 중에서 세 명의 발언권을 빼앗은 것은 의회 독재라며 발언권을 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이번에 민주당 의원들은 위, 위원장석으로 나가서 여기가 나경원 국회냐고 응수했습니다. 결국 추미애 위원장은 열한 시 삼십오 분에 다시 정회를 선포했습니다. 이게 오늘날 대한민국 국회입니다. 에? 여러분, 부정선거로 입법부를 장악하니까, 부정선거로 입법부를 장악해서 행정부를 장악하니까 이들이 쿠데타를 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들통이 나면 다 죽게 생겼으니까 사법부까지 장악해서 이재명이가 열두 개 혐의로 다섯 개 재판을 받고 있는데, 예, 계속 행정부를 장악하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조희대 대법원장은 빨리 이재명의 다섯 개 재판을 신속하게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대한민국 살 길입니다. 그리고 국민 여러분, 거짓은 진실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추미애 육선 의원에 당선됐다고 하지만 가짜 국회의원입니다. 국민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겁니다. 왜 국민의힘 의원들 이용 후보는 왜 부정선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부정선거 이야기하는 사람을 음모론자라고 하는데, 그러면 부정, 제대로 공정선거가 이루어졌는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서버를 까면 될 거 아니겠습니까? 에? 노태악 위원장 서버 까라! 김용빈 사무총장, 니들은 범죄자야. 부정선거를 저질렀기 때문에. 응? 한두 명도 아니고. 그리고 지난 이십일 대는 삼십팔 명, 이십이 대 오십삼 명, 이십일 대도 부정선거, 이십이 대도 부정선거, 팔 년 동안에 열여덟 명이 팔 년 동안 두 번에 걸쳐서 당선이 됐습니다. 제가 방송해드렸죠. 그러면 저를 고소고발해야 될 거 아닙니까? 에? 중앙선거관리원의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것이 다 부정선거 자료라는 사실을 국민 여러분들이 알아야 됩니다. 대한민국의 검사, 판사들은 뭐하고 있습니까? 검찰청법을 폐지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에? 지방법원에, 중앙지방법원에 내란재판 특별부를 만든다고 하는, 하지 않습니까? 도대체 판사들은 뭐하고 있습니까? 사법권을 침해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대한민국은 지금 부정선거로 국가 기본질서가 붕괴되고 입법, 사법, 행정 모두가 훼손되고 있습니다. 판검사들이요, 일어나야 합니다. 외쳐야 돼요. 부정선거를 밝히라고요. 부정선거. 전국에 있는 검사장들은 뭐하고 있는 거야? 사표만 낸다고 끝나는 겁니까? 에? 부정선거를 밝히라고. 언론인들은 뭐하고 있습니까? 모든 언론들이 작용화돼가지고 말이죠. 부정선거 이야기하는 사람을 음모론자라고 하고, 에? 팩트, 사실을 보도해야 될 거 아니요? 한심한 인간들입니다. 한심한 인간. 분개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추미애 위원장은 자격이 없어요. 무슨 법사위원장입니까? 에? 가짜 국회의원이. 에? 통탄할 일입니다. 통탄할 일이요. 이미 방송해드렸습니다. 언제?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부터 계속 이십이 대 국회의원 지역마다 제가 부정선거를 밝혔습니다. 여러분. 중앙선거관리원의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자료가 다 부정선거 자료 아닙니까? 에? 해킹당한 거야, 해킹. 전산 조작 이루어졌다고. 노태악이 서버 까! 김용빈 서버 까라고! 그리고 중앙선거관리원에 있는 투표자 수는 다 가공된 숫자입니다. 만들어진 숫자입니다. 만들어진 숫자. 그래서 범죄 집단이라고 하는 겁니다. 정말 분통이 터집니다. 오늘 법사위원회에서 하는 회의, 회의안을 보는 거니까, 에? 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개탄스럽고 분통, 분통, 분통이 터집니다, 여러분.
여러분 유튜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회의를 진행하고 있는가. 이게 대한민국의 예, 현 상황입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